목회자의 축복, 기도 및 언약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특별히 오늘 대상은 렘넌트를 위해서 일 세부터 십구 세를 두고 중요한 말씀이 나갑니다. 말씀 본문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예, 목회자의 축복기도 또 언약 전달. 어, 우리 교회 미래인 어, 렘넌트를 위해서 어, 중요한 언약을 전달하겠습니다. 또 축복기도도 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달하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회 렘넌트를 두고 여러분들이 어, 기도를 어, 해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계속 메시지를 할 거거든요. 그런 중에 이제 한 타임이죠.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 렘넌트들, 자, 렘넌트들은 이거 있어야 됩니다. 렘넌트에게는 별명이 있어야 돼요. 좋은 별명. 애칭이라고 하죠. 애칭. 어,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오늘 이 본문이 너무 중요합니다. 음, 여기 계시는 우리 어른들도, 어, 여러분도 다 렘넌트입니다. 여러분도 adult Remnant. 저에게는 이모님이 두 분이 있거든요. 어, 큰 이모는 평생을 절간에서 사신 겁니다. 뒤늦게 암이 오셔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어, 교회다 헌금 다 하시고 이제 그렇게, 어, 천국 가셨죠. 어, 우리 큰 이모의, 어, 십팔 번 있습니다. 오늘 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나그네 서름. 우리 큰 이모 인생은요, 진짜 힘든 인생이었습니다. 나그네 서름이 돼요. 자기 인생 자체가 너무 서러운 인생. 재혼도 하시고 그런데 만나는 남편들마다 너무 힘든 겁니다. 나그네 서름. 돌아가실 때도요, 오늘도 걷는다 이러다가 가신 거예요. 우리 큰 이모가. 근데 우리 둘째 이모. 둘째 이모는 저희 어머니 바로 위에, 우리 어머니가 막내시거든요. 둘째 이모는 권사님이셨습니다. 완전 또 반대입니다. 큰 이모는 절간, 둘째 이모는 완전 권사님. 우리 그 둘째 권사님, 그 이모 우리 권사님 성함이 임남원이십니다. 임남원 권사님이신데요. 저희 어머니가 늘 단짝이세요. 늘 두 분만 만나면 막 싱글벙글입니다. 막 찬양도 얼마나 싱글벙글하게 막 찬양하고, 교회 가면 막 철야기도 하고, 언니하고 동생하고 막. 어? 저는 이제 우리 그, 어, 작은 이모를 생각하면 늘 아이처럼, 늘 렘넌트처럼, 늘 싱글벙글이었어요. 키가 얼마나 작은지 몰라요. 머리다가 늘 다라이 일딱이고요. 떡 사이서 떡 파셨어요. 어. 우리 이모가 이제 키는 작으신데도요, 늘 싱글벙글입니다. 늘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권사님이니까요. 늘 얼굴은 웃음꽃이 펴요. 근데 우리 큰 이모는, 절간 다니시는 우리 큰 이모는 늘 얼굴이 죽을 맛입니다. 음식도 뭘 가리는 게 많아요. 그리고 파도 안 드십니다. 안 먹는 게 그게 많으셔요. 근데 우리 작은 이모는 막 다 드셔요. 막 권사님은 막. 늘 싱글벙글 웃음꽃. 요리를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요. 요리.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늘 우리 저 이모가 하는 음식을 하면 어, 야유회 가잖아요. 꼭 우리 이모가 하는 음식을 드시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은. 진짜 잘하셔요, 요리를. 그래가지고 식당 하나 냈잖아요. 식당 이름이 뭐냐? 먹고 싶어 떡볶이. 근데 망했어요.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이렇게. 저희 이모, 이모부터 시작해서 교회에 그 또래에 권사님들이 틈만 되면 저희 집에 오세요. 특히 주일날. 그래가 점심 먹고 오셔가지고 저희 집에서 막 웃통 다 벗고요. 본격적으로 난닝구만 입고요. 팬티만 입고요. 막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이거 합니다. 그럼 막 다 같이 막 박치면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하다가요, 한 권사님이 또 이제 오동잎 한 잎 두 잎, 제가 몇 번 봤다니까요. 떨어지는 그러면서 아멘도 하시고 막. 그러니까 복음성가하고 찬송가하고 막 트로트가 빵 뽕짝이 돼가지고요. 다 섞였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들 보면 늘 소녀예요, 소녀. 늘 웃음꽃이 많고 어린아이 같고.
저는 그분들 보면서 신앙을 많이 배웠습니다. 오독립을 불렀어도 저는 그분들을 보면서요, 하, 늘 소녀 같다. 늘 즐겁고 늘 찬양하고 늘 기도하고. 그 권사님들의 그 기도 때문에요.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어, 나의 등 뒤에서 우리 그 권사님들이 십팔 번이었습니다. 이게. 어. 제가 아까 우리 찬양을 듣는데 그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요. 그래서 우리 나이 드신 분들, 나이 먹은 게 아닙니다. 누가 늙은이냐? 늘 그러니. 도전 안 해요. 도전하는 게 없어. 난 늙었으니까. 늘 그러니, 늘 그러니, 늘 그러니, 늙은이. 알겠습니까? 진짜 늙은이는 따로 있습니다. 도전을 안 해요. 이 사람이 늙은이입니다. 여러분 다 렘넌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렘넌트의 이제 별명인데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입니다. 또 오늘 오월 이일은 우리 교회에서 하는 렘넌트 주일이죠. 특별히 오늘은 이제 렘넌트를 위해서 소떡 소떡, 또 김밥, 또 쿠키 선물로 나갔고요. 어, 우리 지난주에 우리 성경 중간고사 봤잖아요. 성경 중간고사. 와, 이번에 올백, 렘넌트들 올백 나왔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올백 나왔어요. 어? 저희 어머니가 한 주간 내내요. 나 몇 점 나왔을까? 막 이러는 겁니다. 올백 나왔어요, 우리 어머니도. 우리 어르신들 다 올백 나왔어요, 이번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구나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다 똑같습니다. 어? 주름 좀 있고 어? 머리가 희었고 그런 것뿐이지 마음은 다 똑같아요. 다 소녀 감성. 맞잖아요. 다 그러잖아요. 오늘 여러분 같이 아, 내가 렘넌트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보면 일 번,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성경의 인물 가운데에 이런 별명 예쁘게 불러주는 애칭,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애칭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시몬이죠. 시몬 너는 아느냐? 그 시몬. 이 시몬, 요한의 아들 시몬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시몬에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너는 베드로다.
베드로는 원래 이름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렇게 얘기했죠. 너는 반석이다. 이게 베드로의 뜻 자체가 반석입니다. 또 여러분 들어봤습니까? 이거 너는 게바다. 다 같은 이름입니다. 게바. 베드로 반석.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어, 너무나 좋은 이름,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특히 이 가운데에서 반석이라고 하는 너무나도 예쁜 이름을 딱 지어줬죠. 애칭입니다. 예수님의 애칭입니다. 원래 이름은, 부모님이 부르는 이름은 시몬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그런데 예수님이 불러주는 이름은 베드로야, 게바야, 너는 반석이야 또. 어? 여러분 얼마나 축복입니까? 예수님이 직접 불러준 이름, 반석이라고 하는 그 이름. 음? 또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유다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 언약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불러준 이름이 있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언약의 사람들, 하나님 자녀에게 불러준 이름이 뭐냐면, 지금 들어봤죠 이거요. 헵시바다. 헵시바, 또 뷸라. 여러분의 애칭입니다. 성경에 나온단 말이에요. 헵시바요, 뷸라다. 어, 이게 성경이 뭡니까? 어, 이사야, 이게 어, 이사야 육십이 장 사 절에 나오죠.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하잖아요. 헵시바, 뷸라. 이 뜻이 뭐냐면 이겁니다. 헵시바란 뜻은 너는 나의 기쁨이야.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인 여러분을 향해서 네가 아무리 실수하고 좀 부족해도, 네가 늙었어도, 네가 좀 연약해도 너는 나의 기쁨이야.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여러분 오늘요 막 요리하시고 막 설거지하시고 또 여러분 교회에서 헌신하시고 하나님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나는 너 때문에 살아. 너 보는 재미로 살고 있어 나는. 어? 너는 나의 기쁨이야. 어? 그래서 너는 나의 어, 기쁨이다. 어. 뷸라라는 뜻은 어, 너는 나의 신부, 이런 뜻입니다. 원래는. 다시 말하면 나의 사랑이야. 신부처럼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것처럼 너는 나의 사랑이야. 어? 너는 나의 신부야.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너는 나의 기쁨이고 너는 나의 사랑이야. 어? 너는 완전히 그냥 사랑덩어리야. 아, 막 깨물어주고 싶고 막 얼마나 예쁜지 몰라. 그게 바로 너야. 하나님, 나는요 늘요 어? 눌리고 잡히고 늘 쫓기고 그러는데도 내가 뭐가 예쁘시더라고. 어. 하나님께서는 늘 이렇게 보셔요. 너는 나의 기쁨이야. 너는 나의 신부야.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는 것처럼 난 널 너무 사랑해. 헵시바 뷸라. 아. 기말고사 나갈 수 있습니다. <laughs> 기말고사. 그래서 여러분 아시고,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이 있죠, 여러분. 몇 가지만 제가 얘기해 볼게요. 세베대의 아들 누구냐면 야고보와 요한이 있죠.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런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어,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우레의 아들. 이게 바로 누가복음 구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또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 이 나오죠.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의 아들 이렇게 불, 다른 이름을 불렀대요. 다른 이름. 그게 뭐냐면 우리의 아들이라고 불렀어요. 왜 우리의 아들이냐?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나옵니다. 예수님! 저들에게 불을 확 내려갖고요. 확 태워 죽여주세요. 그냥. 쉽게 말하면 믹서기로 갈아주세요. 막. 이런 말은 성질이 더러워요. 불같은 성격. 그래서 이렇게 별명을 딱 지어준 겁니다. 근데 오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 번째 이 번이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렘넌트들, 여러분 자녀들, 우리 렘넌트들의 별명, 애칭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자주 하는 별명, 애칭이 있죠. 이걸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 위해서 불러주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일 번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왕상대입니다. 왕상대. 우리 렘넌트들은 왕을 상대할 자란 말이에요. 왕을 상대합니다. 여러분은 여, 여러분 수준만큼 살지만 우리 렘넌트들은 왕을 상대한단 말이에요. 대통령을 상대하고 씨이오, 서밋을 상대한단 말이에요. 엘리트를 상대한단 말이에요. 어? 렘넌트 일곱 명 특징, 성경의 중요한 인물들의 특징, 왕 상대였습니다. 응? 여러분, 우리 아이들 왕 상대로 불러야 됩니다. 중상대 아닙니다. 왕 상대. 그래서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여기 보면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한 분야의 전문인, 한 분야의 최고의 서밋 되어져서 왕을 상대한대요. 우리 렘넌트들은 왕. 요셉은 바로왕을 상대했습니다. 모세도 바로왕을 상대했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은 사울을 상대했죠. 왕을. 다윗도 사울왕을 상대했습니다. 다니엘은 네 명의 왕을 상대했대요. 엘리야는 아합 왕을 상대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황제를 상대했습니다. 그렇죠? 에스더는 왕, 자기 남편이죠. 아하수에로 왕 상대했습니다. 보세요. 렘넌트들은 왕을 상대한단 말이에요. 왕 상대. 방송실에서 누가 딱 들어가서 뭐 이렇게 뭐 시끄럽게 떠드는 거예요. 뭐하는가 싶었더니요. 우리 혜진이가 앞으로 새롭게 하소서 나간대요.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떠들고 있는 거기서 뭐 하나 싶었더니, 자, 분명히 앞으로 씨이오 되기 때문에 사업에 성공한대요. 선교 기업 응답 받는데요. 새롭게 하소서 나간대요. 그래서 앞으로 해야 될 멘트를 딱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쿠키 눈깔 붙이는 주제에. <laughs> 제가 근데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이 쿠키는 저 미국의 백악관에 들어가야 된다. 어? 왕 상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렘넌트들은 이렇게 해야죠. 여러분은 그렇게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우리 렘넌트는 앞으로요, 이런 씨이오, 지도자, 서밋 만나야 됩니다. 왕 만나야 됩니다. 왕 상대 돼야 돼요. 어? 지금 기도해 주세요. 왕 상대. 왕 상대가 뭐야? 또 이러면 안 됩니다. 왕을 상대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누구나 아무나 다 왕 만납니까? 대통령 만나요? 아니잖아요. 적어도 내가 한 분야에 성공해야 돼요. 그런 전문인 왕 상대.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하, 마, 사. 하마사가 뭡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야 돼요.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을 폐하시고 다윗을 선택했대요. 다윗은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 돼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마사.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아이들이, 내 자녀가 하마사 되어지기 원합니다. 분명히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들은 사람 마음에도 맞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른 거 없잖아요. 하나님이 볼 때 하, 하, 내가 너무 흡족하다. 우리 현세만 바라보면 내가 흡족해. 내 마음에 쏙 들어. 어? 우리 현세는 현성이 뭐가 있거든요. 제 방에 들어올 때 꼭 뭐 처음에 와갖고 얘기를 떨어요. 그러면서 하나 달라고 하는 거예요. 항상. 뭐 있습니다. 현세는 그게 없어요. 그냥 찾아와갖고 목사님 인사해요. 그 제 옆에 딱 와요. 안아달라는 거죠. 거의 매주 그렇습니다. 아까 전에도 그랬어. 와가지고 참 안기는 거예요. 자꾸 와가지고. 예쁘잖아요. 자꾸 이렇게 해요. 목사님 마음에도 맞는 사람인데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우리 렘넌트 이렇게 가야 됩니다. 하마사. 나 현성이 생각해 보면요, 완전히 코미디언이거든요. 또요. 기어 들어와요. 저게 또 막 기어 들어왔고요. 딱 밑으로 들어와갖고 이렇게 촥. 진짜 우리 렘넌트들 하마사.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앞으로 제가 강단에서 하마사 그러면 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구나. 그럼 기도하시라고 제가 여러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언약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하나님, 우리 자녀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되어지기 원합니다. 다윗이 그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맞으면 끝난 거잖아요. 하나님을 자꾸 축복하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에 얼마나 맞았느냐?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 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윗의 별입니다. 하나님에게도 인정받았지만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은 겁니다. 다윗은요, 그런 사람 돼야 됩니다. 어? 제가 그 고등학생 때에 또 대학교 올라가서 딱 이럴, 이럴 때쯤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부흥 강사님을 딱 보면서요, 내 마음속에 아, 나도 앞으로 부흥 강사 되면 좋겠다. 제가 우리 다락방 안에 부흥 강사 있었으면 저도 부흥 강사 합니다. 원래 제가 그쪽으로 좀 맞는데 좀 부흥 강사 믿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laughs> 이거 할 건데.
제가 부흥 강사를 보면서요. 아, 부흥 강사, 부흥 강사 있다니까요. 근데 그 부흥사가 변해갖고 지금 강사가 돼 있어 지금요. 저는 늘 다른 거 없었어요. 진짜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이 정말 원하고 하나님 마음에 맞고. 또 세 번째 이거 하, 질, 렘. 하질렘이 뭘까요? 그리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렘넌트예요. 하나님 마음을 또 즐겁게 하는 하질렘입니다. 저는 내 삶 속에 일 순위가 늘 저는 이거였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즐겁게 해야 돼요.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어떤 것이 하나님을 정말 즐겁게 할 것인가? 이 있잖아요. 그 아영이란 게 혜진이. 이 그 목사님의 그 감성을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목사님 이런 나이 때에, 광수 저런 나이 때에, 하원 저런 나이 때에 뭐 좋은 거 있으면요, 화단에 좋은 나무 있잖아요. 다 캐왔다니까요. 교회 마당에 심어놨다는 저는요. 제가 전라북도 전주 사람이잖아요. 전주역 앞에 돌로 된 의자가 옛날에는 돌로 된 의자였습니다. 내가 그거 바라보면서요, 이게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닌데 이게 교회로 가야 되는데. 그래 우리 학생들 풀어가지고요, 그 캐왔잖아요. 그 교회다 심어놨잖아요. 농구골대 있잖아요. 옛날에는 농구골대 길거리에 있는 거, 그걸 지금은 밀고 다니는 거지만 옛날에는 그 심어놓은 겁니다. 그걸 삽질 다 해가지고요, 그걸 캐가지고요, 교회 앞마당에 딱 갖다 놨는데요, 담임 목사님이 칭찬하더라고요. 잘했다. 우리 전라도는 눈이 많이 오릅니다. 겨울만 되면 진짜 도로마다 이거 있잖아요. 많이 싸놔요. 이거 모래 같은 거. 주머니로 해가지고 뭘 쌉니다. 그 저 생각할 때 왜 이게 여기 와 있지? 이게 우리 교회 건데. 저는 교회가 다 싸놨습니다. 목사님 얼마나 칭찬받은지 몰라요. 이게 원래 주동자가 따로 있습니다. 우리 조준경 지금 목사님 되셨는데요. 도둑질 같이 했습니다. 그 목사님 다 됐어요, 지금 목사들이. 이것들이 그걸 안 한다니까요, 요즘요. 다 들고 와야 되는데. 그 저는 거기다가 딱 해, 시멘트 딱 해갖고요. 날짜까지 기증해갖고요. 했다니까요. 진짜 저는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렘넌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랬습니다. 저는 지금도 목회하면서 제 삶의 일 순위가 이거라니까요. 진짜 하나님을 즐겁게 해야 돼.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어, 이 보도블록, 이게 사람 다 인도에 좋은 게 벽돌 싸놓잖아요. 이렇게요. 깔려고. 이게 블록 같은 거. 허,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거 두고 다 캐왔죠, 또 우리가. 캐와가지고 다 교회다 딱 이렇게. 거의 여러분, 존 워너메이커 그랬거든요. 벽돌 깔았잖아요. 어? 우리 그거 했습니다, 저로요. 하질렘. 시편 십육 편 삼 절입니다. 그 우리 아까 했던 그 조준경 목사님 그분이 일 톤 트럭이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그거 다 캐왔어요, 다. 어. 근데 목사님은 그리 또 좋아하세요. 물어보지도 않은 거 이거 어디서 났어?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렇게 좋아하세요. 밥도 사주시고요, 막. 우리 렘넌트들에게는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기타 등등이죠. 여러분들이 진짜 우리 렘넌트를 기도할 때에 또 불러줄 때에 어, 동아야, 동아는 하질렘, 하나님을 즐겁게 해야 돼. 그런 렘넌트, 하마사, 맞죠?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렘넌트. 이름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렘넌트를 두고 여러분 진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오늘 또 중요한 이런 말씀이 나왔기 또 뭐 기타 등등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불러주는 여러분 좋은 애칭들 있잖아요. 불러주세요, 여러분요. 그래서 아시고 좀 기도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시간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어, 축복하면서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부터 십구 세를 두고 어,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이 나왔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님이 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그 애칭, 그 애칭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민석, 김민철, 김지안, 전수아, 김현성, 김현세, 전동화, 김형인, 김세아, 이태양, 김세인, 이준혁, 이태성, 김동현, 이진우, 김도현, 이우찬, 김민재, 이우진, 박범준, 김혜인, 김수연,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렘넌트 이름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렘넌트 일곱 명처럼 또 성경의 중요한 인물들처럼 왕을 상대할 수 있도록 왕 상대의 응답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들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정말 최고의 전문성 가지고 앞으로 대통령을 정말 상대할 수 있는 그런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언약 부여잡고 하마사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렘넌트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십육 편 삼 절 말씀 그대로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을 즐겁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렘넌트가 될 수 있도록 주 성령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부산 함께하는 교회에 있다는 것 자체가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앞으로 성장하여서 목회자가 나오고 중직자가 나오고 사모님이 나오고 정말 선교사가 나오고 씨이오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정치, 경제, 사회, 복지, 교육 모든 분야를 살려낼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 될 수 있는 은혜가 임하도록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총명과 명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학업에도 정말 뛰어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건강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